하루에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하는 영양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에 사료와 영양제를 먹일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왜 그런 건 없는지. 화식 좀 먹여봤다는 집사는 여러 화식을 먹이다 최종 환승화식 펫 푸드 브랜드 하이독으로 딱 정착했는데 하이독에서 강아지 처방식이 출시됐다고요? 아싸! 선물로 보내주신 케어브이 함께 보실까요? 꾸준히 동물병원을 정기적으로 다니고 있다면 함께하는 반려동물의 현재 건강 상태나 질병을 정확히 알고 있을 텐데요. 이 질병 개선에 도움을 주기 위해 어떤 성분이 필요하고 딱 맞게 고르려면 입이 좋다고 그리고 누가 추천해줬다고 후딱 구매할 것이 아니라 수의사님이 꼼꼼하게 검증한 처방식이 중요하죠. 하이독 케어브이 강아지 처방식.
와우.
사료와 영양제를 따로 급여하면서 생길 수 있는 불편은 해소하면서 비용은 절감하는 올인원 자연화식. 집사가 기다렸던 거 역시 하이독이 만들었네요. 래진래오가 먹는 강아지 영양제. 피부, 피모, 관절, 다이어트, 구강 등 5가지가 넘는데요. 비용도 비용이지만 매일 챙겨 먹여야 하는데 어떤 날은 깜빡. 그런데 하이독 올인원 자연화식 케어브이 강아지 처방식이라면 사료와 영양제를 동시에, 다이어트와 소화에 도움이 되는 웨이프와 더제프, 눈 건강, 백내장 예방에 도움이 되는 루아틴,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되는 덴프틴, 심장을 위한 카딕프, 이렇게 4가지 케어브이를 만났어요. 자세히 살펴볼게요. 다이어트를 위한 케어브이 웨이프는 닭고기와 양배추를 주 원료로, 소화를 돕는 케어브이 다제프는 오리고기와 단호박을 주 원료로, 눈 건강, 백내장 예방에 도움이 되는 케어브이 루아틴은 닭, 연어와 안토시아닌, 루테인, 아스타잔틴이 함유되어 있고, 구강 건강을 돕는 덴프틴은 오리, 대구와 아스코필럼 노도섬, 스피루리나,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영양분을 각 장기에 전달하면서 혈액순환을 시켜 가장 중심이 되는 기관 하트하트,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카딕프는 닭고기를 주 원료로 오메가3 지방산, 현미, 타우린, 카르니틴을 함유했다고요.
먹고 싶어서 대기 중. 래진래오. 뭐가 먹고 싶어? 하이독, 카딕프 먹고 싶어요. 어서 줘. 이 모든 케어브이의 처방식은 모두 수분 함량이 70에서 80%, 100% human grade, 부산물 no, 높은 소화 흡수율, 수의사와 영양사가 함께 설계하였고 무엇보다 불로 익혀 안전한 자연화식이라고요. 게다가 하이독 그냥 화식이 그렇듯 기호성 하나는 대박입니다. 집사가 냉동실에서 하이독을 집어드는 순간
먹어볼까? 먹어볼까? 래진이도 같은 생각. 먹어볼까? 래진래오.
주방 앞에서 딱 대기한다니까요. 자, 래진래오가 만난 하이독 케어브이 강아지 처방식. 지금부터 하이독 케어브이 올인원 자연식의 진심인 래진래오 보실게요. 웨이프 먹는 레오. 찐 화식 사랑에 푹 빠진 레오죠? 잘 먹으면서 다이어트는 계속 쭉! 참, 레오 1kg 감량에 성공!
뭐야? 먹으면서 살을 빼다니. 나 이것만 줘.
더제프 먹는 레진이. 오리고기가 베이스라서 레진만 먹어요. 레오는 오리고기 알러지 강아지거든요.
하하, 나만 먹을 수 있다니. 혼자 먹으니 더 맛있잖아.
소화가 잘 되니 떵 상태 good입니다. 이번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아틴인데요. 나란히 먹는 래진 레오네요. 늘 허겁지겁 화식을 들어 마시는 수준의 레오. 맛 좀 보면서 먹지 이 녀석아.
내 식습관을 지적하지 마셔. 맛있는 걸 어떡하냐고.
이에 비해 맛을 음미하는 레진이. 얘는 전생에 무슨 공주님이었나 봐요.
헤헤, 내가 좀 우아하지?
저렇게 먹는 속도가 달라도 다 먹은 레오는 레진이 밥그릇을 절대 탐내지 않아요. 잘 먹고 쭉 눈 튼튼 유지하자. 백내장 앞으로도 그런 거 몰라. 그치? 자, 덴프틴 먹어볼까?
으아, 덴프틴 어서 줘요잉.
덴프틴 먹으면서 구강 튼튼 가자. 역시 잘 먹죠?
맛있게 먹었더니 너무 기분 좋아? 아유, 잘 먹었네. 네, 기분.
마지막으로 카딕프. 50g이라 한 끼에 2개씩 먹이는데 역시 잘 먹어요. 사료와 영양제를 동시에 먹는 하이독 케어브이. 이쯤이면 뭐 쟁여놓고 먹여야겠는데요. 화식장인이 만들어 더 믿음직스러운 케어브이. 앞으로도 쭉 함께하자. 두 녀석이다 보니 엄마 돈 열심히 벌어야겠는데?